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이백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십사 장의 네 번째 강해로 어디든지 가오리다 라는 주제로 십사만 사천의 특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사 절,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십사만 사천의 두 번째 특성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상 봉사를 시작하시면서 열한 제자를 부르신 데 이어 그들 외에도 그분 주위에 모여든 제자들과 또 새롭게 그분의 제자가 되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나를 따르라, 나를 좇으라고 거듭거듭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가룟 유다같이 자신이 자원해서 제자가 되기로 왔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질문하셔서 제자들 앞에서 그의 위치를 회복시켜 주시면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양을 먹이라고 목자로서의 사명을 주신 후에 두 번 나를 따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는 십자가의 순교까지 나를 따르라는 깊은 뜻이 담긴 당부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베드로에게 하신 이 말씀을 통해 모든 시대마다 특별히 하나님의 양무리를 먹이고 돌보는 목자의 사명을 받은 모든 주의 종들에게 나를 따르라는 엄숙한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단 한 번 언급된 목사라는 직분은 목자라는 헬라어 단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초기 교회에서 교회를 섬기며 말씀을 전하는 장로들에게 목자라는 직함을 더해 준 것이 오늘날 목사 직분의 시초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에게 주신 고귀한 직분을 받들어 십자가의 순교로 가는 길까지 그의 주님을 따르는 봉사의 멍에로 메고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이런 모본을 따르는 분들이 참된 주의 종들입니다. 노 사도는 교회를 섬기는 주의 종들에게 다음과 같은 간곡한 당부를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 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맡겨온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오늘날 주님이 주신 소명을 받든다고 말하는 분들이 진정 그분을 따르고 있는지 자아를 섬기는 길을 가고 있는지 생각할 문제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고 말하고 노래하면서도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고 서약은 곧잘 잘하지만 행동은 전혀 다른 모습이 너무나 눈에 띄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만을 믿고 전한다고 말은 곧잘 하면서 인본주의 사상을 섞어 가르치는 신학자들, 진리의 말씀대로 순종하겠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십계명 중 무너진 넷째 계명을 다시 수보하기 위해 개혁하라는 부르심에는 자신의 입지가 흔들리고 생계가 어려워질까 봐 주저하는 목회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은 복음사업에 부르심을 받은 목회자와 교사들에게만이 아니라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모든 신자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주님이 앞서가신 선한 길, 좁은 길을 따라오라고 모든 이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한 젊은 법관에게 그분은 네 가진 재물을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법관은 이 세상 재물과 명예를 포기하지 못하고 슬퍼하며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명예와 이익이 될 때에만 주님 편을 선택하는 사람은 그 길이 반대와 모욕과 멸시를 받을 때에는 쉽게 포기하고 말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어떠한 시련과 형편에 처하든지 말씀의 원칙에 굳게 서는 사람들만 최후의 시련의 때에도 끝까지 남은 자손의 길을 갈 것입니다. 하늘에서 어린 양을 따라 시온산에 설 모든 성도들은 먼저 이 땅에서 전적인 신뢰, 뜨거운 사랑, 달갑게 하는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그분을 따랐어야 합니다. 초조하고 변덕스럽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양무리가 목자를 따르듯 확신을 가지고 진실하게 따랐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지니라. 진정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그대로 따르려면 나쁜 소리나 좋은 소리를 듣거나 간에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가장 어렵고 친구도 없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면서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자신을 잊고 극기와 자아희생의 풍성한 행위로 타인에게 선을 베풀며 욕을 먹는다고 욕하지 말고 돈과 권력 앞에 비굴하지 말고 타락한 인류에 대하여 사랑과 동정을 나타내면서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그분께서는 생명을 귀히 여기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버리셨습니다. 비천한 구유에서부터 십자가까지 그분을 따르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모본이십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가 나의 제자가 되고자 한다면 멸시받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마신 그 잔을 마실 수 있는가? 그분이 받은 고난의 침례를 받을 수 있는가? 라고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주의 재림이 임박한 때에 모든 신자들은 두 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을 포기하고 영생을 얻을 것인가? 예수께서 앞서가신 좁은 길을 가려면 남은 자손의 필수 항목인 성도의 인내를 실제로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어디든지라는 이 말씀이 우리 귀에 쟁쟁하게 울려야 합니다.